얼마 전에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신발 사진 올렸잖아요.
네. 종수 형 근데 종수 형한테 물어보세요.
일단 그걸 신었어요?
그날 바로 신었어요.
마음에 들었어요?
네, 이쁘던데요?
신발 사주셨다고.
아니, 생일 선물, 생일 선물.
생일 선물? 근데 뭐 약간 갖고 싶어 했어요? 아니면 그냥 고른 거예요?
내 거 살라고 보고 있는데 갖고 싶다 그러길래 사줬어.
형이 물어봤잖아요.
아, 그냥?
진짜? 너무한다, 그죠? 아니, 같이 밥 먹고 있다가 종수 형이 보다가 야, 이거 왜 사이즈 있냐 하고 보여달라. 이쁘네 했는데 다 사줄게 해가지고 사줘요 했는데 사준 거죠.
어?
아니, 그러니까 제가 생일날 서산에 있었잖아요.
네.
네.
그래가지고 이제 종수 형이 뭘 해주고 싶었는데 이제 해주기가 그러니까. 근데 얼마 전에 이제 종수 형 생일 때 제가 또 선물을 해주니까 종수 형이 미안했는지 이제 해준 거죠.
재민 선수는 종수 선수 생일 때 뭐 해주셨어요?
종수 형 생일 때요?
네.
향수 사줬어요.
어,
그냥 알아서 골랐나요? 아니면은 근데 마음에 들어 하던가요?
그냥 제가 알아서 보냈어요.
향수는 취향 되게 많이 타요.
그니까요.
근데 뭐 대충 종수 형 그 취향을 아니까 그리고 좀 대중적인 걸로, 약간 중성적인 거 좋아해요. 남자인데 중성적인 걸 좋아해가지고 맞춰서 해줬지.
내일 신고
네.
생각해볼게요.
출근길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어제 좀 잠 잘 잤어요?
아니, 못 잤어요.
못 잤어요?
안 가라앉아가지고.
아, 마음이?
네, 네, 연락 진짜 많이 왔어요.
연락 많이 왔어요?
일단 팬분들이 연락을 엄청 많이 주셔가지고 그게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
그 권광민 선수랑 윤산흠 선수랑 사이를 궁금해하는 팬분들이 되게 많아요.
네. 사이를요?
네. 둘이 좀 친한가?
아, 엄청 친하죠.
아, 진짜요?
네, 어제도 같이 밥 먹고 왔어요.
아, 뭐 먹었어요?
어제 그 마포갈비 가가지고 갈매기살이랑 삼겹살. 여기 프런트에 신승원 형이라고 그 형도 스코어본 출신이고 이제 삼성에 박정준 형이라고도 있거든요.
아, 네. 아, 네.
그 형도 스코어본 출신이어가지고 넷이 같이 먹었어요.
아, 같이 먹었구나. 아, 그래도 팀원이 꽤 되잖아요. 친해진 이유가 있어요? 계기가 있어요?
아, 광민이 형 저 고등학교 1학년 때 장충고 게임하는 걸 우연히 봤었어요. 광민이 형 3학년 때.
네.
그때부터 그냥 아, 야구 잘한다 하고 알고 있다가 스코어본 가서 제가 먼저 형 장충고 나오지 않았냐고 하면서 그때부터 좀 친해졌어요.
아, 먼저 다가왔구나.
네.
권광민 선수는 어떤 형이에요?
약간 친구 같은 형이에요.
아,
엄청 잘해주고 편하게 잘 친하게 지내주는 것 같아요.
그런데 말입니다.
광민한테 전화 한번 했는데 자기 할 말만 하고 끊더라고요.
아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.
감사합니다.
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세요.
카메라 싸움이야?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와, 진짜 많이 돼. 도윤이 형이다. 김강민 씨.
어?
기아 트레이드 선배님. 안녕하십니까, 윤동현 선수님. <laughs> 카메라 너무 무겁다 근데.
그쵸.
엄청 무거운데? 비싸요? 비싼 거예요?
1,000만 원, 1,000만 원.
1,000만 원이에요?
네.
1,000만 원. 3개월 숨만 쉬어야 받을 수 있는. 뭐냐 이거?
훈련 다 끝나셨어요? <laughs>
못 참는다, 못 참는다. 오늘은 동생 안 만나요? 무선생 중이세요? 말하기만 해봐요. 말하는 거 잡는다 오늘. 동생 오늘도 만나주세요.
몇 시에요?
동생 오면, 삼성 선수도 오면 만나야죠.
혹시 만나시는 김에 출연 허락도 같이 받아주실 수 있나요?
아, 내가 뭘 하잖아요. <laughs> 맨날 이글스티비 출연한다고.
뉴욕시티 넘버 원이라고?
이글스티비 넘버 원이라고 맨날 출연해서. 오늘 동생 이따가 나한테 커피 갖다 주러 올 텐데.
아 진짜 커피?
네.
왜요?
저 서울 오셨어요.
한 잔.
네? 아니 걔 바로 밑에 스타벅스 있으니까 걔네 호텔 쓰는데.
아.
나는 돌아야 돼. 난 집에서 나올 때 돌아야 되니까. 그래서 서울아 그랬죠.
아 그러면은
한 3시 정도에 올 것 같은데.
자물쇠 따는 거 봐. 이제 외웠어.
이게 어제 내가 보니까, 아니 내가 어제 보니까 맞아.
절도범이다, 절도범!
아, 씨. 기억력 하나는 그냥 어디 내려가려고.
이거 저희가 시키는 거예요.
음료수.
왔다, 왔다, 왔다.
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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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고맙다. 안녕하세요. 이글스티비 너 찍고 싶대. 저를 왜 찍어요? 몰라, 섭외한대. 에? 저 비싼데.
어, 개심해.
아, 비싸요.
안녕하십니까.
똑같이 생겼네.
예?
똑같이 생겼어.
제가 좀 더 잘생겼다.
목소리까지 똑같은데?
야! 아, 그런 거 하지 말라고 이렇게 뛰면서. 모든 사람들이 제가 더 잘생겼죠, 솔직히.
그런 것 같기도 하고.
원래 세상에 미친놈들이 많아요. 야, 갈 길 가라. 오늘도 잘 먹을게.
얼굴 추가해서 먹어.
아니.
본인이 잘생겼다고 생각하세요? 윤수 선수가 잘생겼다고 생각하세요?
아, 손석구잖아요. 한화이글스 김석구인데. 아, 이런 거까지 보여주면 안 되는데. 아. 제가 이 사진을 보냈어요. 똑같다고. 그래서 동생이 뭐라는지. 저 전화했죠. 뭐 잘못 띠 처먹었냐 이러더라고요. 인정을 해주시지가 않네요. 죄송합니다, 손석구님. 제가 사진 맘대로 해가지고. 대전 분이시던데. 네. 대전 손석구가 두 명이네요. 진짜 손석구, 한화 손석구.
그저께 경기 이겼을 때 경기 때 이제 안타 치고 주캐는 강판을 시켰었잖아요. 그리고 불펜에 아니, 더그아웃 쪽에 이제 막 따봉을 날리던데 혹시 어떤 선수한테 따봉을 날린 거예요?
기억이 안 나요.
이거 한번 보시면은
아, 이거 누구한테 했지? 그냥 안에서 막 와 이래가지고 막 신나가지고 저도 따봉한 것 같은데.
막 어떤 선수한테 무슨 말을 한 건지 막 기억 잘 안 나요?
예, 잘 안 나요. 그냥 그 공 잘 참고 쳤다 뭐 그런 제스처였고 누구한테 했지? 도윤이 형인가? 태현이 형인가? 아마 그 진영이 형인가? 셋 중에 한 명일 것 같은데 그 셋이 같이 있었나? 하여튼 정확하게는 기억은 안 나요.